자, 이번에는 클래스 변환 실습. 자, 실습이 이제 칠 번이죠. 자, 보면, 자, 요 칠 번을 하기 전에, 자, 보면 이제 그 참고글이 있죠. 보면 이제 출처가, 어, 이제 평행우주라는 책에서 이제 제가 이제, 어, 갈취를 했는데, 좀, 아, 미치오 카쿠라는 물리학자가 쓴 책입니다. 좀 페이지, 어, 이백칠십일 페이지에 있는데, 어, 어, 그 내용은, 어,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이제 여러분들 물리학의 이제 양자역학이 있죠. 양자역학에 이제 그 이제 그 슈뢰딩거 어, 고양이 이제 그 이제 패러독스라는 그, 어, 그런 이제 그 이제 주제가 있죠. 거기에 보면 어, 쭉 있는데 여러분들 한번 그 도서관에 가서 한번 어, 읽어보세요. 그, 어, 이제 어, 흥미롭고 재밌는 내용이 있으니까 그 결론은 자, 이 휴 어, 에버렛 어, 삼 세라는 사람이 자, 이제 슈뢰딩거 고양이 그 패러독스를 이제 해결하는 방법이 어, 이제 해결하는 방법으로 낸 이제 박사 논문이죠. 박사 논문에 보면 어, 이제 죽은 고, 어, 어, 죽은 고양, 고양이가 죽어 있는 상태나 고양이가 살아 있는 상태, 두 상태, 아, 두 상태가 이제, 어, 이제 공존하는 우주가, 어, 우주가 이제 공존한다. 어, 이런, 어, 이런 이제 논문을 냈다 이거죠. 이게 보면 그게 이제 다중우주 이론이죠. 다중우주 이론. 아, 이게 나왔을 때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황당, 황당하게 생각해가지고 이제 아무 관심을 안 가졌는데 이제, 어, 세월이 지나면서 이제, 어, 이제 그 이제, 어, 중요한 이제 그, 어, 이론으로, 이론으로 각광을 받게 됐다. 어, 이런 이제 의미죠. 여러분들이 한번 책을 한번 읽어보세요. 자, 자, 어, 자, 이 그 이제 그, 그 이제 그, 어, 이제 책에서 이제 참조한 이제 글을 참고해 가지고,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어, 어, 우리 이제 주체, 이제 사람이라 여러분들이나 저와 같은 이제 사람 주체 입장에서, 어, 이 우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우주도 하나의 객체가 되겠죠. 그렇죠? 자, 그, 어, 그런, 어, 그러니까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말 그대로 우리가, 아, 우주라는, 우주라는 객체를, 아, 우리가 이제 선택해서, 자, 이제 우주의 속성, 어, 동작 기능을 여러분들이 한번 쭉 나열해 보는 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어, 어, 우주니까 뭐 다른, 다, 당연히 속성이나 동작은 이제, 어, 어, 이제 여러분들 뭐 개개인마다 다 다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어, 클래스로 변환했을 때 이제 우주라는 객체의 이제 클래스명은 my university가, my universe가 되겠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속성, 동작을, 어, 여러분들이 추출해 가지고 이제 모델링해서 이제 클래스로 변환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이제 클래스를 instance에서 이제 한번, 어, 실행해 보면 말 그대로, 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이제 그 우리가 살, 어, 여러분들이 우리 살고 있는 우주를, 우주를 객체에서 이제 클래스한다 이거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말 그대로 어, 우리 현실에서 가장 어, 이제 큰, 큰 이제 객체를 추출해서 어, 우리가 한번 클래스로 이제 변환해 볼 수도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 클래스로 이제 변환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구현해 보면 어, 말 그대로 이제 그, 어, 우리 그 영화의 매트릭스 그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직접 어, 말 그대로 my universe, 어, my universe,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매트릭스와 같은 여러분들의 우주를 여러분들이 컴퓨터상에 구현할 수도 있다 이거죠. 한번 꼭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한번 실습을 해보세요. 자, 어, 평행우주 이론을 이용해서 어, 아, 우리가 어, 우주를 실제 클래스로 변환해서 어, 실제 구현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 예제처럼 자, 프로그래밍이라는 것은 어, 우리, 어, 어, 우리들의 상상력을 이제 와, 우리가 배우는 언어로 이제 어, 구현하기 위해서 어, 구현하는 이제 수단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프로그래밍에서도 어, 이제 자유로운 상상력이 이제 중요한 거죠.